할까? 자, 안녕하세요. 축구용품의 모든 것 형치씨.
승수씨입니다. 자, 오늘은 프레데터 X, 그다음에 스펙트럴 모드에 이어 이승우 선수가 신는 네메시스.
그 다음에
요즘 핫한 선수죠?
핫하죠.
이승우 선수 축구 잘하면 다 형 아니겠습니까? 승우 형. 자, <laughs> 네메시스 18 플러스인데요.
승우야 보고 있지?
저번에 보여드린 X 플러스와 같이 좀 007 가방 이렇게 잡아서 가질 수 있는. <laughs> 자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자, 열어봅시다. 자, 일단
네메시스 로고가 있는 adidas 가방이고요.
네.
자,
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
이 축구화 컬러 보시면 딱 뭐 떠오르지 않습니까?
호날두.
호날두. 자, 유벤투스 어웨이 컬러에 영감을 얻은 네메시스 스펙트럴 모드인데요.
네.
저는 회색 컬러라 그래서 좀 칙칙하면 어떠지?
근데 보다 보면은 좀 빨아들이는 느낌?
일단 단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색만의 또 장점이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또 스터드가 클리어 스터드예요. 투명한 클리어 스터드를 사용해서 좀 디자인적인 부분이 있죠. 이 네메시스는 다른 축구화들과 달리 디자인이 좀 특이해요.
자, 한번 딱 봐도 특이하죠.
마치 붕대로 축구화를 만든 것 같지 않습니까?
거기서 약간 영감을 얻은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이거는 그 스포츠 선수들이 뭐 수아레즈 같은 선수들이 팔에 붕대를 매거나 발레 하시는 분들이 발에 붕대를 감는 그런 거에 이제 영감을 얻어서 전투에 임하는 선수들 그 정신적인 부분에 영감을 얻어서 붕대를 감싼 축구화를 만들게 되었는데요.
네. 네네, 발에. 네네.
그래서 기술 자체도 밴드라는 용어가 들어가요. Agility band. Agility라는 게 이제 민첩성을 뜻하잖아요.
그렇죠. 저희 이름에서 보았듯이.
메시 선수, 뭐 이승우 선수, 그다음에 요즘 리버풀에서 핫한 피르미노 선수 다 민첩성, 터치 이런 걸로 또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 아닙니까?
네네네. 핫하죠.
자, 디자인을 보시면 어떠세요? 끈이 없는 일체형 tongue이고요. toe를 보시면 좀 특이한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. 특유의 그 항상 들어가 있는 패턴이 들어가 있고, 컬러를 보시면
네메시스 패턴. 컬러가 좀 이게 비대칭 컬러죠.
그쵸?
그래서 안쪽이 좀 더 올라와 있고 바깥쪽은 조금 낮게. 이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좀 신기하게 돼 있잖아요.
네네네.
이걸 직접 신어보면은 17 플러스와 비교를 안 할 수 없는데 17 플러스는 이 둘 다 낮은 디자인이었어요.
네네.
17 플러스와 다르게 18 플러스는 안쪽 부분이 이렇게 높게 올라와 있다 보니까 바깥쪽으로 툭툭 치고 나가는 거에 조금 느낌이 있더라고요.
그러네요. 되게 안정적일 것 같은 느낌도 있고.
어퍼가 조금 견고하게 제작되어서 17 플러스가 조금 부드럽다면 18 플러스는 조금 단단하고 내구성이 강한, 발을 좀 잘 보호해주는 이런 느낌이 좀 더해졌습니다.
네. 네네.
자, outsole을 보시면
여긴 torsion frame이 써 있어요.
Torsion frame이 적용되어서 일단 outsole이 유연하고요. 그 다음에 이 outsole 자체는 17 플러스랑 동일한 구조이기 때문에 뭐 저희가 딱히 말해드릴 부분이 없는데 반원 스터드가 이렇게 붙어있고 이 뒷 스터드도 반원 디자인이죠.
네. 네네네. 반달처럼?
반달처럼 스터드가 되어 있고 스터드가 굉장히 낮아요.
그러네요. 동그랗지 않고.
그래서 저는 인조잔디, 짧은 인조잔디에서 공을 찰 때 네메시스를 자주 착용하는 편이거든요. 그런 질문 많잖아요. FG stud, 이거는 인조잔디에서 내구성이 어때요? FG는 천연잔디용이잖아요.
원래 천연잔디니까
천연잔디용은 이제 천연잔디 외에서 사용하면 AS가 안 되기 때문에 추천하면 안 되는데, 뭐 구장 자체가 인조잔디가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네메시스 FG 인조잔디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해요.
안 되는데 어쩔 수 없죠. 근데 저희 나라는.
저는 무리 없이 사용했고요. 내구성 문제도 없었고, 그 다음에 이건 제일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네네네.
삼선이
스카치로 이게 너무 멋있어.
빛을 받으면 반짝이에요. 빛을 받으면 반짝이거든요. 네메시스에만 이렇게 스카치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빛을 받으면 진짜 이쁩니다. 반짝반짝이고요.
자, 사이즈 추천. 네.
사이즈가 제일 중요한데 네메시스 17 플러스는 정 사이즈였어요.
홍 씨는 어땠어요?
18 플러스는 반 사이즈 up을 추천드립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퍼가 견고해졌기 때문에 늘어남이 덜해요. 17 플러스보다 18 플러스는 반 사이즈 up을 하면은 17 플러스 정 사이즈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.
반 사이즈 up을 하면?
네, 그런 저는 착용감을 얻었고요. 발볼이 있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를 착용하시면은 조금 발이 아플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반 사이즈 up을 하셔서 편하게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자, 18 플러스 네메시스 어떻게 보셨나요?
스펙트럴 모드의 유벤투스 어웨이의 영감을 얻은 네메시스 spectral mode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
좋아요.
구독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.